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이 비트토렌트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오늘 나온 기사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알트코인 시장 2017년도 이후 최대 랠리 임박하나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알트코인 시장이 2017년도 이후에 가장 강력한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20일 현지 시간 블록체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가 전했고요. 알트코인 시가총액은 2분기 동안 1260억 달러 증가를 했고, 암호화폐 분석가 자본마크스는 알트코인이 미국 유동성을 넘어서는 상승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어요. 자, 2021년 알트코인 시즌 당시에는요, 주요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대비 174% 상승을 했고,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지금 모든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라든지 뭐 전문가들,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입을 모아 하는 얘기가 뭐냐, 바로 이 6월 달부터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기사만 보더라도요. 자, 알트코인이 최초로 불장이 왔을 때가 2017년도예요. 그쵸? 17년도. 자, 그 다음이 2021년도예요. 그러면 이 주기가 몇 년도예요? 몇 년이에요? 4년이에요. 그럼 2021년도 4년 이후 2025년도겠죠. 올해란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주기가 4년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이 연도만 나온 게 아니고 언제 할지, 언제 불장이 올지 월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모든 지수 지표가 2017년도, 2021년도 이때 당시의 불장과 98% 동일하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 6월달 불장이 온다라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화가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그냥 손 놓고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6월달 불장이 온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준비를 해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수익을 낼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지 그 코인들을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 알트코인 시즌 본격 돌입, 폭발 성장 기대되는 신규 코인 top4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코인 시장이 강세를 보이면서 투자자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만한 잠재력을 가진 신규 코인에 고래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요. 비트코인이 전고점에 근접을 하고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가 69까지 올라 투자 심리 회복을 시사하는 등 주요 지표들이 알트코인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다라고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진 프로젝트로 고래들의 이목을 끈 프로젝트 4개를 알아볼 건데, 자, 여기서 나오는 이 프로젝트는요, 종목이에요. 코인명. 그래서 4가지의 이 코인을 알아볼 거다라는 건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6월달 이 불장은 뭐다? 기정사실화가 이미 됐다. 자, 그리고 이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누구다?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이다. 근데 이 고래 세력들이 지금 이 4가지 코인에 관심을 갖고 있다. 자, 그러면 뭐예요? 우리도 이 4가지 코인을 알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 6월달 불장이 왔을 때 충분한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 세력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4가지 코인에 대해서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정말 중요합니다. 집중을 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러한 이슈, 호재, 재료가 나와도 그렇다 할 뭔가 이런 상승세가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기관 때문이에요.
현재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들이 안 나와주고 있는 건데, 이제 곧 이 기관 쪽에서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갈래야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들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오른쪽에는 이 바운스 토큰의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3월 6일 510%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넘어가서 3월 6일 510%. 자, 3월 6일 한번 볼게요. 자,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몇 프로? 530.95%. 자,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3월 6일 날 510% 이상 상승이 예상된다. 자, 530% 나온 거 확인하셨죠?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요 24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게임 빌드라고 되어 있죠. 게임 빌드 코인. 그쵸? 옆에는 투자 내용 당연히 나와 있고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는 3월 31일 200%, 3월 31일 200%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갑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게임 빌드 이렇게 들어왔는데, 자, 3월 31일, 그쵸? 한번 볼게요. 자, 3월 31일 요때죠. 요때. 그쵸? 여기부터 최고점까지 몇 프로예요? 204%예요, 여러분들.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3월 31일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204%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그죠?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2월 18일 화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를 하셔라 라고 전부 다 말씀을 이렇게 드렸었고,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15,000원, 16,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저 또한 15,000원 구간에서 매수를 했고요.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토요일 날, 그쵸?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3원에서 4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 또한 4원 구간에서 매수했고요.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 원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얼마나 올라갈지 그리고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요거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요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4월 끝에 미리 5월 보고서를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여기 보이시는 5월달 투자 내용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서도 여기 11번 항목 보이시죠? 여기에 이 코인명이 나오고 옆에 투자 내용이 쭉 나오는데, 자, 일단 제가 투자 내용부터 복사를 해볼게요. 자, 제가 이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자, 일단 요거 복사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번역을 했더니 5월 31일 1억 4,200만 달러 투자 후에 768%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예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하는 즉시 5월 31일에 최소 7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